입고되셨는데요. 오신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예약을 하고 오셨는데 엔진오일이 누유가 있어서 지금 입고가 되셨습니다. 그래서 엔진오일 누유를 지금 오늘 잡을 겁니다. 그래서 오일 쿨러 쪽을 다 탈부착하고 교환할 겁니다. 오늘 작업을 할 부위는 엔진오일 필터 어셈블리 교환할 겁니다. 그래서 부속은 와서 대기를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생겼죠. 쿨러까지 해서 이렇게 생겼고요. 오링들, 필요한 오링들 같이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호수가, 연료호스가 두 개가 꽂히는데 이 두 개가 지금 연료호스 두 개가 간혹 가다가 주행 중에 작업하고 난 다음에 빠지는 경우가 많죠. 주행 중에. 그래서 견인 입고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더러 작업할 때 같이 주문해서 교환하시는 게 좋습니다. 흡기 쪽을 탈거를 했고요. 이제 오일 필터 어셈블리를 지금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. 분해를 했습니다. 뺄 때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파이프를 살짝 들고 살짝 들고 빼고 이렇게 제껴서 하시면 잘 빠져요. 쿨러를 탈거를 했습니다. 빼실 때 냉각수가 새기 때문에 엔진에 안 들어가게끔 조심해서 빼시기 바랍니다. 탈거를 했는데요. 안에도 많이 찼죠. 많이 찼습니다. 이것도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나옵니다. 엄청나게. 엄청나게 나와요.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세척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긁어내고 난 다음에 세척을 해야 되겠죠. 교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깨끗하죠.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안에 있는 거 다 긁어는 어느 정도 냈습니다. 1차 세척을 했고요. 2차 세척을 하겠습니다. 깨끗하게 클리너를 했습니다. 안쪽하고 전부 다요. 깨끗하게 완전 틀리죠? 네. 깨끗하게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자, 안에는 세척을 다 했고요. 오링 다 바꿨고요.
자, 작업이 다 됐습니다. 깨끗하게 작업이 됐고요. 네. 깨끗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작업 준비가 되었습니다. 호스도 지금 한 개 왔고요. 한 개 왔습니다. 왔고 한 개 더. 네, 이 두 개는 꼭 같이 교환해 주는 게 좋아요. 오링들하고 이렇게 교환하겠습니다. 뒤쪽에 냉각수 호스, 그 파이프 뒤에요. 요 뒤에 하나 잠가야 됩니다. 잠그고요. 이제 위에 마지막 흡기 쪽만 조립을 하면 됩니다. 넣으실 때 고무링 빠진지 없는지 꼭 확인 잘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작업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진공 파이프 나중에 이쪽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잠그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호스들, 연료 호스들 또 넣고 이렇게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조립을 다 했고요. 지금 엔진오일을 넣고 그 다음에 플러싱해서 넣었었고요. 그 다음에 부동액 지금 넣겠습니다. 부동액 지금 순환식으로 넣을 거고요. 그래서 작업이 거의 다 끝나가네요.